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진하입니다. 자, 오늘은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구 년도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오늘 조금 몇 분 늦게 왔습니다. 아, 좀 어디 들려오느냐고 늦게 왔고요. 예, 예, 지금 목요일 날이 이, 기온이 뚝 떨어져서 이 과천 기온이 십삼 도였었습니다. 십삼 도. 아, 조금 싸늘하다? 예, 좀 오래 앉아 있기, 바깥에 오래 앉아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싸늘한 느낌, 쌀쌀했습니다. 오늘은 지금 과천이 십칠 도를 지금, 예, 기온을, 기온을 나타내고 있고요. 예, 그래서 오늘 지금 오다 보니까 조금 그러다 그렇게 목요일처럼 그렇게 싼, 쌀쌀한 느낌은 없습니다. 조금 약간 그냥, 음, 괜찮습니다. 앉아 있을만 하고요. 자, 이제 막 도착했기 때문에 들어가서, 어, 지금 불을 안 켜놓, 안 켜져 있더라고요. 주로에. 에, 가서 한번 뭐 켜져 있든 안 켜져 있든 한번 보고 다시 한번, 예, 경주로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이, 예, 어, 이게 그렇게 가까이인데도 잘 안 보이네요. 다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예, 라이트 이렇게 쫙 켰죠? 경주로에 쫙 켜고, 예, 쫙 켰습니다. 켜고, 아, 이쪽에서는 이제 관람대 앞에서, 예, 관람대 이렇게 주로 비치는, 어, 뭐 조교할 때는 다 켜지는 않고요. 예, 이렇게 보일 정도로만 켜놓고 했어요. 예, 어제 그 마사회 발표 보니까, 예, 양호 육 퍼센트로 발표를 하던데, 예, 어제 아홉 시 기준으로 해서요. 지금 그렇게 건조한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경주로가 건, 건조하진 않은데, 예, 모르겠습니다. 또 이따가 또 해가 쨍쨍 찌면, 어, 건조할 수도 있는데 건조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불빛에 비춰서 보니까, 비춰서 그런지 그렇게, 예, 건조한, 아, 먼지 폴폴 나는 그런 모래는 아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경치 한번 보고 갈까요? 예, 어, 여름 내내 저 보이던 청계산이 전혀 안 보이죠? 예, 전혀 안 보이고요. 예, 지금 시간이 같은 거의 비슷한 시간인데 오히려 늦었는데 다른 때보다, 예, 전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올라가서 다시 전체적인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한여름하고 틀리죠? 안 보여요 지금. 예, 조교, 조교표가 전혀, 예, 이거, 예, 이제 불을 좀 써야 될 때가, 어, 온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이렇게 세팅하고 전체적인 모습을, 예, 위에서 봐도, 예, 위에서 봐도 저, 예, 주로에 살, 물을 많이 뿌려서 그런지, 예, 촉촉한 느낌이에요. 예, 촉촉한 그런 느낌을 지금, 예, 주로는 주고 있습니다.
예, 예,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 한여름하고 전혀 뭐 저기 청계산이 윤곽, 윤곽이 좀 보이긴 합니다만은, 예, 보이시나요? 예, 윤곽이 좀 보이죠. 예, 주로는 뭐 오늘 딱 말타기 좋죠. 이제는 뭐 좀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딱 좋을 때입니다. 가을 되면 또 바람도 없고 그렇게 봄처럼 심하게 부는 것도 아니고. 자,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음, 평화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진아였습니다.